중북부 지방은 온종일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마포대교 하늘빛이 잔뜩 흐려져 있는 모습인데요. 한편 부산에서는 하늘도 바다도 모두 파랗게 펼쳐져 있고요. 쨍한 햇살이 내리쬐면서 아직도 한여름 같은 풍경입니다. 현재 수도권과 강원도를 중심으로 비구름이 길게 걸쳐 있고요. 서울에는 주로 약한 비가, 춘천에는 시간당 십오 밀리미터가량의 제법 굵은 빗줄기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까지 비가 오락가락하겠고요. 연휴 첫날인 내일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를 중심으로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그 밖에 중부 지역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예상되고요. 경북 지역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충청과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내일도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나주와 양산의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고요. 서울의 기온은 이십구 도 안팎을 보이겠네요. 연휴 기간 동안에 소나기 소식이 잦겠고요. 동해안 지역에는 비가 내립니다. 연휴 기간 동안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